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건강정보 채널의 앵커 이름입니다. 오늘은 아침 공복에 피해야 할 음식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우유입니다. 우유 속 유단백질은 위 점막을 자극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아침에 우유를 드신 후 불편함을 느끼신다면 다른 음식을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두 번째, 토마토입니다. 토마토의 산 성분은 위산 분비를 촉진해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빈속에 토마토를 먹으면 소화불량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세 번째, 귤과 오렌지입니다. 시트르산이 풍부한 감귤류는 위산 과다를 유발하여 속쓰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특히 아침에는 위가 예민하므로 섭취에 유의해야 합니다. 네 번째, 고구마입니다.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지만 빈속에 먹으면 위산 과다 분비를 유발하고 가스를 차게 할 수 있습니다. 소화불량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다른 음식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바나나입니다. 바나나는 마그네슘 함량이 높아 빈속에 섭취 시 혈액 내 마그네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으니 아침 공복에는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